건국대학교 1차, 상명대학교 최종 합격한 마음 7기 보거스 박예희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일기 쓰는 습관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우석 선생님 반이 되면서 이제 밤에 일기를 쓰는 습관이 몸에 배어졌는데요. 이제는 안 쓰면 너무 찝찝하더라고요. 입시를 하면서 하루 마무리를 하는 과정 중에 일기를 적어내려가면서 스스로 반성하고 성찰하고, 오늘은 어떤 배움이 있었는지, 오늘은 어떤 깨달음이 있었는지 적어내려가면서 정리하는 습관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남과 비교하는 습관을 꼭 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입시 초반 때는 남과 비교하는 습관 때문에 정말 자존감이 많이 낮았었는데요. 상대의 부럽고 좋은 점들을 인정하고 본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그런 자세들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남과 비교하게 되면 정말 끝도 없이 비교를 하게 되니까 그런 습관들은 정말 안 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우석 선생님은 눈 뜨고 눈 감을 때까지 저희 생각만 한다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저희 생각도 많이 해주시고 정말 마음이 따뜻하신 선생님인데요. 일기 쓰는 과제가 있었는데 항상 선생님이 주무시기 전에 저희의 일기를 이제 보시고 오늘 하루는 이 친구가 어땠는지, 오늘은 어떤 깨달음이 있었었는지 이제 살펴보시고 어떻게 하면 이 친구에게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많이 고민을 하셨던 분이라서 저는 선생님에 대해 따뜻함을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
아.
나중에 남과 자기를 비교하다 보면 자존감이 낮아지고 끝도 없더라고요. 제가 생각한 상대의 좋은 점들이 자기를 비교하고 스스로 깎아내리기보다는 그 점을 인정하고 본받고 싶어하는 자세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